저는 조선대학교 미술대학에 재학 중인 4학년 소희입니다.
저는 조선대학교 미술대학 4학년 재학 중인 이재희라고 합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친환경이라는 주제를 가진 공모전을 처음 나가봐서
되게 색다르기도 했고 되게 어려움이 많았어요. 근데 이렇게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러웠습니다. 그 발표가 뜨잖아요. 근데 그 전날 밤을 샜었나? 아무튼 그래서 너무 <laughs> 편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를 잠결에 보고 바로 이제 같은 조 했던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1등 했다 이러고 전화하고 다시 끊고 잤죠.
원래 매 학기마다 했던 프로젝트들이나 이런 걸로 공모전을 나가게 되었었는데 저번 학기에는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참여를 못했어서 다른 주제들을 찾아보다가
이제 친환경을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고 해서 해보자 해가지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가족들이랑 가우도 짚라인을 타러 갔었었는데 저 바로 옆에 저 폐건물이랑 저 유휴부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기에 저희가 관광지인데 조금 미관상 안 좋기도 하고 저게 만약에 리노베이션 돼서 미관상으로나 뭐 프로그램적으로나 잘 디자인이 된다면 관광객들이나 주민들이 되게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폐건물 리노베이션을 하려다 보니까 기존의 건물을 최대한 이용하려고도 하였고
주변에 바다도 있고 녹지가 좀 많았어서 그런 걸 최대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건축물과 디자인을 하고 싶은 게 첫 번째였고요.
저희도 이번에 친환경 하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니까 더 눈이 트이고 이렇게 됐었는데 그걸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이 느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 부분을 중점으로 뒀던 것 같아요. 친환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다 사람들이 아는 recycle이나 업사이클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알고 있었는데 조금 겉핥기로만 알았다면 이번에는 그냥 전공 관련된 부분으로도 많이 알게 되고 공모전 하면 자료를 맨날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 그 덕분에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
1차, 2차 발표 뭐 이런 것까지 되게 힘들고 준비할 게 많을 건데
그만큼 얻어가는 것도 많고 친환경이다 보니까 주제가 더 뜻깊잖아요. 그래서 더 많은 걸 알고 그 후에도 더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친구들이랑 가족들 다 데리고 와서 내가 디자인한 거다 자랑하고 다닐 것 같아요. <laughs>
디자이너 다 됐다. <laughs> 이런 느낌.